하루에 단 한 끼라도 잘못 먹는다면 당신의 건강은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먹는 음식 그중 하나가 바로 콩인데요. 특히 여성분들이 갱년기 이후 꼭 챙겨 먹는 검은콩, 과연 무조건 좋은 걸까요? 혹시 이런 적 있으셨을 텐데요. 건강을 위해 검은콩을 삶아 먹었는데 속이 더부룩하거나 오히려 몸이 붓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시지 않으셨나요? 검은콩은 분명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부터는 좋다니까 무조건 먹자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셔야 합니다. 검은콩이 가진 놀라운 효능 뒤에는 꼭 알아야 할 위험성도 숨어 있기 때문이죠. 이 영상에서는 검은콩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언제 먹어야 효과적인지, 그리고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검은콩은 고대 중국의 의학서인 신농본초경에서도 오곡중 으뜸이라 불렸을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특히 여성건강, 혈관 건강, 피부 미용에 탁월하다고 알려지면서 현대에 와서도 슈퍼푸드로 불리고 있죠. 먼저 검은콩의 효능부터 살펴볼게요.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노화를 늦춰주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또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도 많이 함유돼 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호르몬 불균형을 완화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폐경기 이후 여성들에게서 나타나는 불면, 안면홍조, 골다공증 위험 등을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뿐만 아니라 검은콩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에도 좋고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혈압을 낮춰주는 칼륨, 피로 해소에 좋은 비타민 비군도 포함돼 있어서 전반적인 건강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검은콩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이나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검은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은 만큼 소화가 어려울 수 있고 과다 섭취할 경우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한 일부 사람들은 이소플라본을 과다 섭취했을 때 호르몬 균형에 오히려 혼란이 올 수도 있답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소플라본이 갑상선 호르몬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서 검은콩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그리고 콩을 생으로 먹거나 덜 익힌 상태로 섭취하면 소화불량, 복부 팽만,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묻고 싶어요. 혹시 지금도 검은콩이 좋다니까 그냥 먹자는 생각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이쯤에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검은콩 분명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섭취한다면 기대한 효과는커녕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검은콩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을 높일 수 있을까요? 반대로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잠시 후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엔 검은콩을 활용한 최고의 레시피와 고를 때 꼭 알아야 할 진짜 좋은 검은콩 고르는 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건강 오늘부터 검은콩으로 바꿔보세요. 하지만 잘 알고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궁금하지 않으세요? 검은콩과 함께 먹었을 때 최악의 조합, 오히려 해가 되는 음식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 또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은 무엇일지 예상치 못한 조합이 들어있을지도 몰라요. 검은콩으로 삶은 밥, 검은콩 우유, 검은콩 청국장, 검은콩 쉐이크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분은 검은콩 먹고 혈당 조절에 성공했을 텐데요. 어떤 분은 오히려 몸이 더 무거워졌다고 느꼈을지도 몰라요. 같은 검은콩인데 이렇게까지 반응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다음 파트에서는 검은콩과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검은콩을 제대로 먹는 방법, 진짜 중요한 정보가 바로 이어집니다. 검은콩 우리 몸 어디에 좋을까? 혹시 요즘 피곤함이 쉽게 가시지 않거나 이유 없이 살이 찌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나요? 아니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피부에 탄력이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이런 변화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에요. 우리 몸속 호르몬의 변화나 영양 불균형이 그 원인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주목해야 할 식재료 중 하나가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그 색깔만 봐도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지시죠? 사실 이 색 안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검은콩, 단순히 항산화 성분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다양한 기관과 질병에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는 천연 건강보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 검은콩은 심장과 혈관 건강의 수호자예요. 먼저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 사포닌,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줘요.
특히 중년 이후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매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서는 콩류 섭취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또 하버드 의대에서도 하루 일 회 이상 콩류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장질환 발생률이 이십일 퍼센트 낮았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즉 하루 한 줌의 검은콩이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 셈이죠. 이. 당뇨 조절에 도움을 주는 자연의 인슐린 검은콩. 당뇨병이 걱정되시나요? 또는 자주 단 것이 당기고 식후에 졸림이 심하다면 혈당 문제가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검은콩에는 저항성 전분 resistant starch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전분은 일반 전분과 달리 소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천천히 소화돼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인슐린 분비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검은콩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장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실제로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검은콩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논문을 게재한 바 있는데요. 검은콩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식후 혈당 수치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혹시 요즘 단 것이 자주 당기고 갑자기 피로감이 몰려오는 느낌이 있다면 당뇨 전 단계일 수 있어요. 이럴 때 간편하게 삶은 검은콩 몇 알을 식전에 섭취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삼. 갱년기 여성의 필수템 검은콩. 사십 대 이후 여성이라면 한 번쯤 갱년기 증상으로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이유 없이 화가 나고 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고요. 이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 생기는 현상인데요. 검은콩에 풍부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우리 몸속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어느 정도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국립암센터 엔씨아이에서는 이소플라본 섭취가 많은 여성일수록 폐경기 증상이 경미하고 심혈관 질환 발생률도 낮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소플라본은 골밀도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즉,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갱년기 증상 완화, 골다공증 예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말이죠. 사. 탈모, 피부 탄력 저하. 이럴 땐 단백질과 미네랄 가득한 검은콩.
요즘 머리카락 빠짐이 눈에 띄게 많아졌다고 느끼시나요? 머릿결이 푸석푸석하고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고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단백질, 그리고 아연, 셀레늄, 철분 같은 미네랄이에요. 검은 콩에는 이 모든 성분이 고루 들어 있어요. 특히 검은콩 단백질은 식물성 완전 단백질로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가 잘 되면서도 몸에 부담이 적어요. 그리고 검은콩 껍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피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피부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도 해요. 탈모와 피부 고민, 의외로 콩 한 줌으로 시작된 영양 부족일 수 있어요. 혹시 뇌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치매 걱정, 기억력 저하 혹은 일상에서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졌다면 검은 콩을 주목해보세요. 검은 콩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레시틴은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에이제이씨엔에 실린 논문에서는 안토시아닌을 십이 주간 섭취한 실험군이 인지능력, 특히 단기 기억력과 언어 처리 능력에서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다는 결과도 있어요. 학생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직장인 또는 중장년층 모두에게 두루 효과적인 식재료라는 뜻이죠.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왜 아직도 내 식탁에 없지? 하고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 사실 검은콩은 우리 주방 속에 늘 있었지만 그 가치를 몰라본 대표적인 숨은 슈퍼푸드였어요. 지금 당장 특별한 건강 문제가 없더라도 아침에 피곤이 가시지 않는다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식후에 졸림이 심하거나 머리카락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몸이 작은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수 있어요. 이럴 때 약보다는 검은콩 한 줌이 먼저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검은콩을 어떤 방식으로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궁합, 그리고 조리 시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검은콩 꼭 알아야 하는 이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여러분, 검은콩에 대해 왜 우리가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매일 먹는 음식으로 몸의 건강을 좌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검은콩은 몸의 기능을 조용히 하지만 강력하게 변화시키는 식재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건강식품이라고 알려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과학 연구에서 입증된 효능이 있다는 점 기억해 두셔야 해요. 그렇다면 검은콩에 도대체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 걸까요? 먼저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 안토시아닌, 식이섬유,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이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이소플라본과 안토시아닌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비슷한 식물성 화합물이에요. 갱년기 여성의 호르몬 불균형 증상 완화, 골다공증 예방, 심혈관 질환 예방 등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한 여성군은 갱년기 증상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검은콩의 검은 껍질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력 증진, 시력보호, 암세포 억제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히 눈이 쉽게 피로하고 밤에 운전하거나 책을 오래 보면 눈이 뻑뻑한 분들, 루테인만 챙기고 계셨다면 검은콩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이렇게 좋은 검은콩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생으로 섭취하거나 너무 과다하게 먹을 경우에요. 검은 콩에는 트립신 억제제라는 물질이 있어서 생으로 섭취할 경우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너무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다는 것. 하루에 약 삼천사십 지 정도가 적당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검은콩 대체 뭐랑 같이 먹어야 좋을까? 오늘은 검은콩과 궁합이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요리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현미입니다. 검은콩과 현미는 함께 먹었을 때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현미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지아이 식품이고 검은콩은 단백질이 풍부하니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탁월하죠. 요리팁: 현미밥 지을 때 검은콩을 함께 넣고 삼십 분 정도 불린 후 취사하면 고소한 콩밥 완성입니다. 두 번째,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재료로 검은 콩과 함께 섭취 시 혈관 건강 개선에 큰 도움을 줘요. 요리팁: 삶은 검은 콩을 들기름 약간의 소금, 깨소금에 묻혀서 반찬으로 먹으면 혈관 청소식으로 제격입니다. 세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검은 콩의 단백질과 만나면 간 해독 작용과 혈압 조절 효과가 커져요. 요리팁: 검은 콩을 삶은 후 채 썬 양파와 함께 간장 소스에 살짝 절이면 검은콩 양파조림이 완성됩니다. 네 번째, 요거트입니다. 의외지만 검은 콩가루를 플레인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검은 콩의 식이섬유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만나면 변비 개선, 면역력 상승에 탁월한 효과를 줘요. 요리팁: 검은 콩을 볶아서 가루로 만든 뒤 아침마다 플레인 요거트에 한 스푼 넣어 섞어 드세요.
달지 않게 천연꿀 한 방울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대표적인 등푸른 생선이고 검은콩의 이소플라본과 함께 먹으면 심혈관 보호 효과가 훨씬 높아져요. 요리 팁: 고등어를 구운 후 검은콩 소스를 만들어 뿌려보세요. 삶은 검은콩을 갈아 간장, 마늘, 식초, 약간의 설탕과 함께 섞으면 고등어와 정말 잘 어울리는 이색 건강 요리가 됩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음식 혹시 집에 지금 있는 재료 아니신가요? 검은콩 하나만 잘 활용해도 이렇게 다양하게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잠시 후 이어질 다음 파트에서는 검은콩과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섭취 시 주의사항, 검은콩 고르는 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어서 확인해 주세요. 건강은 바로 매일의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그냥 콩이 아니라 검은콩인 이유 이제 확실히 아셨죠? 계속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분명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검은콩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검은콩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해서 매일 챙겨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이런 음식들과 같이 드시고 있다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함께 드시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꼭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시금치. 검은콩과 시금치를 함께 먹는 것은 소화 흡수 방해의 지름길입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수산이 검은콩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체내에서 수산칼슘이라는 결석의 원인 물질을 만들 수 있어요. 특히 신장결석이 걱정되는 분들이라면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 우유. 우유의 풍부한 칼슘은 검은콩의 이소플라본 흡수를 저해할 수 있어요. 또한 두 식품 모두 단백질이 풍부해 동시에 섭취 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에 콩가루를 우유에 타서 드신다고요? 속이 자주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찬다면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나나. 헉, 바나나요? 의외시죠? 검은콩과 바나나 모두 칼륨이 풍부한 식품이에요. 두 가지를 함께 과하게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몸속 칼륨을 잘 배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장 리듬 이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고지방 육류. 삼겹살, 갈비처럼 기름진 고기와 검은콩을 함께 섭취하면 검은콩의 이소플라본은 지방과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낮아지고 간 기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한 고지방 식사는 자체적으로도 호르몬 밸런스를 깨뜨릴 수 있기 때문에 검은콩의 호르몬 조절 효과가 약화됩니다. 다섯 번째, 커피. 검은콩 섭취 후 커피 한 잔 혹시 습관처럼 하고 계시진 않나요? 커피 속 카페인은 검은콩의 칼슘, 철분 흡수를 방해하고 항산화 작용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검은콩의 이점이 그대로 배출돼 버리는 셈이죠. 특히 철분이 필요한 빈혈 있는 분들은 절대 주의하세요. 이 다섯 가지 생각보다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조합이죠. 하지만 잘못된 궁합은 오히려 검은콩의 건강 효과를 무력화시킬 수 있어요. 검은콩 분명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아무 음식이랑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니라는 점. 이제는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정보는 농촌진흥청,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기반으로 정리했으며 여러 국내외 연구들에서 식품궁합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검은콩 제대로 알고 먹으면 약이지만 몰랐다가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음 파트에서는 검은콩 고르는 법과 보관법, 그리고 하루 섭취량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계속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검은콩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봤어요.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신장 건강, 혈관 질환 예방, 여성호르몬 균형 유지까지 돕는 강력한 건강 식재료라는 점 기억하시죠? 만성피로, 소화불량, 피부 트러블, 잦은 감기 등 몸에 이상 신호가 있다면 검은콩을 꼭 주목해 보셔야 해요. 검은콩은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함으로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하루 이천삼십 지 정도를 볶거나 삶아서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적절합니다. 단 너무 많은 양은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시금치, 바나나, 우유, 고지방 육류, 커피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현미, 마늘, 들기름, 브로콜리, 생강과는 궁합이 좋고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와 건강 효과가 배가 돼요. 이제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오늘 식탁에 검은콩 한 스푼 어떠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꿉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가족이나 지인에게 공유해 주시면 건강한 정보가 널리 퍼질 수 있어요. 검은콩 알고 먹으면 최고의 건강식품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